이건 지금 어 원래 한 거고, 이거는 본인 혼자 한 거지? 그냥 같이 한 거고. 자, 이제 맞는 거는 그 넘어간다. 맞는 거는 자, 백일 번 맞고, ten minutes ago 맞고, 와우, rain, rainy, 그렇죠. Last week. 그 다음에 I was tired. 쭉 넘어가세요. 넘어가고, 백십일 번도 넘어갔고, concert two hours ago 맞고, late. 그렇죠. 자, 백십사 번에 자, 다시 한번 자, friend 여기 썼어. friend라고 써봐요. friend. 근데 반드시 뭘 붙여야 돼?
S.
S 붙여야지. 그죠? S 붙여야지. S. 그 다음에 그 다음에 library last year was China. Recycling box, 그쵸? Empty 맞고, 이거 백십팔 번. 백십팔 번 들어가. 백십팔 번. 그 당시니까 are야 were야?
어, 월,
음, 내 말은 요거 갖다 네가 했어. are라고. 뭐가 맞죠? 자, 아, a로 써줘요. 이걸 뭐, 뭐, 뭐로 바꿔야 돼? 뭐로 바꿔야죠? 그 다음에 자, 좀 넘어가서 백이십일 번. 이 번도 여기는 am이고 여기는 was였죠? 맞고, 그 다음에 is, was. 지금 현재 과거 구분하는 거야. am하고 맞고, 지금이니까 백일십사 번. 이게 am이 돼야 돼, am이. am이 돼야 돼. At home 맞고, 지금 이것도 맞아. 지금. 이게 was야 is야? is가 돼야지. 그 다음에 beside 맞고, my bed. 백이십육 번에 am 맞았고, O two 맞았어. Good friends. 여기는 S 붙였네. 붙여야 돼. was고 is 맞고. 이거 백이십팔 번. 지금이니까 was가 아니죠. 뭐가 돼야 돼? 그렇죠. With his family고. 그 다음에 to니까 were고 last month고. 어, 쭉 넘어가세요. 자, 백삼십일 번 is고 그 다음에 an hour ago 맞고 there are three 맞고 is much is much 맞고, 그렇죠? 자, 여기 전이야. 물고기는 셀 수 있으니까 뭐가 돼야 돼? is의 were야. Were. 음. 그 다음에 three hours ago 맞고.
자, 지난주니까 이게 뭐가 돼야 돼? 지난주니까 is야 was야?
Was.
Was가 되죠? 그 다음에 are there many? 이건 다 맞았어요. 몇 시간 전이야? 한 시간 전이죠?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 Is야 was야?
Was.
Was가 돼야지. Much는 맞았어요. 그 다음에 요, 요걸 빼먹었어. 사십 번에. How many books are there? Are there. There가 돼야죠. 그 다음에 사십일 번에 그렇죠. Do you go to church? 그죠? 음. 여보세요? 여보세요? 음. 그 다음에 여기 그렇죠. Does죠? 이거는 to Friday. 그렇지. S 붙인 거 알죠? 이거 S 붙인 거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백사십오 번에 백사십육 번에 육 번에 How many times times 써줘야지.
Times.
Times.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죠 여기는?
Two.
Do. 그렇지. 응. How many times? How many many times do you take shower? 그 다음에 이거는 자주니까 how often, how often.
아.
이거 how often. 같은 말이야. How often 이거 뭐가 들어가야 돼? 어, 잘 써, 그거. 그렇죠. 맞아. 이것도 마찬가지. 몇 번 how 응? 이거
Times.
times죠. 횟수니까. 그 다음에 동사니까 이거 뭐 들어가야 돼?
Does.
그렇지. 그 다음에 일주일에 한 번.
A week.
그렇지. 맞았어요. 이것도 how 얼마나 오래니까 how many야 how long이야?
Long.
How long. 이거 맞았어요. 맞았고. 됐어요. 그러면 이제 백오십까지 이제 했는데 실수한 거는 이렇게 보면 시작하잖아. 지금 이제 딱 봐서 앞에가 do does인지 아니면 am I 준지 이건지 구분이 돼야 안 돼.
예.
되죠, 정확히? 음.